물이 잘 들어갔거든요. 오늘도 보니까 오 점 오, 예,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제이십삼 선생님, 해나 좋은 아침입니다. 아이고, 시간도 안 켜드렸네. 예, 깜빡깜빡해요, 이렇게 시간을. 음, 지저분한 특징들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, 어, 이번에 요 옥션랏 같은 경우에는 옥션랏, 아, 옥션랏 말고 그 뭐였죠? 그 커피? 그 특유의 후미에 그런 특징들은 있긴 한데, 어, 심포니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특징은 없었어요. 이 콩은 어떨까요? 우리는 뭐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. 아, 꼭 그렇지는 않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저분한 특징들이라는 게 약간 텁텁하고 뭔가 그 후미에, 어, 마시고 나면 남는 잔여의 뭔가 이물감 등에 관련한 그런, 어, 향미, 그 입안에서의 약간의 이질적인 특징들, 그것들이 좋은 개성은, 어, 저도 물론 아니라고 판단해요. 그런데 어떤 콩은 또 그와 같은 특징이 안 나타나는 콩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좋은 특징이 나오는 커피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그렇다라고 말할 수 없는 부분이 있죠. 이 콩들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, 그래서 매번 테스팅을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또 그 재미가 있잖아요. 매번 하는 재미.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거 하나, 아, 요건 좀 개성이 좀 다른데 하는 그 하나를 찾아냈을 때 그 재미가 보통이 아니죠. 그건 정말 보통이 아닌 재미죠. 추출에서도 뚜렷하게 단맛을 살려낼 때랑 신맛을 살려낼 때랑 짠맛을 살려낼 때 물을 쓰는 방법이 다 제각각입니다. 어, 심지어는 물의 높낮이를 통해서도 그와 같은 걸 컨트롤 하기도 해요. 물 양을 가지고 그걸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시간을 통해서 그와 같은 일을 하기도 하고요. 분쇄를 통해서도 할 수 있죠. 그런 것처럼 뭔가 그러한 불편한 특징들이 있었던 커피라면 그것들을 하나하나 어, 긍정적으로 바꿔놓는, 약 마치 연금술사처럼 커피를 내리는 분들은 그와 같은 일을 하는 분이잖아요. 이게 재밌죠. 지저분하다? 그럼 지저분한 맛이 안 나오게 하면 되잖아요. 그게 개성적으로 불편하다? 그럼 불편하지 않게 볶으면 되는 거고, 그리고 그 콩이 뭔가 약하다, 요걸 좀 강화시켜 줘야 되겠다. 그러면 그거는 볶는 과정이나 내리는 과정에서 또한 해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예, 아주 재밌는 게 또 커피지 않나.
앞에 진득한 요소는 다 빠졌어요. 자, 여기 뒤쪽도 우리는 체크를 할 필요가 있으니까, 예, 뒤쪽, 뒤쪽은 좀 과감하게, 네, 더 과감하게 지저분한 특징이 나오는지 불편한 특징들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좀 더 과감하게 물을 부어주고요. 근데 뒤쪽도, 어, 오늘 커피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이제 보시다시피 농도의 측면에서는 안정적으로 후반부까지 녹임이 좋은 편의 커피로 보입니다. 예, 좋은 편의 커피로. 음. 그 심지어 어떤 그 개성적 측면에서, 어, 기계, 기계적인 부분도 있어요. 예를 들면 그 세라믹, 세라믹 로스터를 이용해서 볶는 커피와, 어, 스텐 드럼 로스터기에서 볶는 특징이 다를 수 있잖아요. 또는 흑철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중, 삼중 드럼이나 아니면은 스텐강 드럼을 통해서 볶는 그런 그 일체형, 스텐강 일체형 통짜를 통해서 볶는 특징이 다 다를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 커피 하나를 진짜 완, 완전한, 어, 한 방울의 커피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쩌면 그런 것들을 해나가는 재미에 푹 빠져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. 제가 <laughs> 푹 빠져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제가. 네. 다, 다 저랑 같은 마음은 아닐 테니까. 이 과정 중에, 이 과정 중에 얻는 건, 어, 굉장히 저에게는 소중한 일들이고 또 재미이기도 하고요. 가끔 짠맛이 너무 강한 거예요. 내 커피에 짠맛이 강할 때는 어떻게 하죠? 그 짠맛을, 짠맛을 좀 덜